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스탠드어신 감지기 2개 세트. 블루와 그린 색상으로 구성되어 9,900원에 만나보세요. 낚시의 설렘을 더해줄 든든한 동반자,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보일러 안전을 책임지는 화염 감지 센서. 꼼꼼하게 화염을 감지하여 더욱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믿을 수 있는 품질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바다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999 피싱 스마트 입질 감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4% 할인된 8,800원의 낚시의 손맛을 더욱 짜릿하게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선경 스마트 원투 입질 감지기 5개 세트를 80% 할인된 가격 9,900원에 만나보세요. 전자케미와 전자끝보기 기능으로 더욱 즐거운 낚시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캠프 365 일산화탄소 경보기로 캠핑 안전을 지켜보세요. USB 충전으로 30시간 사용 가능하며 전용 하드케이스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지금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